자, 유아! 오늘 해볼 컨텐츠는 추억의 불량식품 월드컵.
유튜브 시발놈들아, 이런 거 보지 말고 현생을 살아라.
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육십사 강 시작해보시죠. 저희 세대죠? 구십부터 공공 년대까지. 그때 한창 불량식품이 자주 유행했던 것 같습니다. 자, 한번 보시죠. 와, 쫀득이 대 꼬치제리. 추억의 쫀득이는 솔직히 저는 쫀득이 별로 안 좋아했어요. 뭐 이거 뭐 라이터로 막 지져가지고 뭐 뭐 별 별의 별 막 뭐 짓 해가지고 먹으면 맛있다는데 꼬치제리는 그 상태로도 맛있어. 근데 꼬치제리 특! 이빨에 끼면 존나 안 빠져 이거. 꼬치제리가 뭔지 몰라? 허허, 그러면 안 돼요. 이게 얼마나 맛있는 건데. 우리 어린이 이런 거 한번 먹어보세요. 자, 꼬치제리가 이겼습니다. 와! <laughs> 콜라 맛젤리. 이게 근데 이 값싼 젤리들은 특징이 하나씩 있는 게 매우 이빨에 잘 낍니다. 그리고 이 휘파람 사탕 요거는 저는 그렇게 먹진 않았어요. 그냥 가끔가다 장난칠 때 이렇게 이거 휘파람 못 부르는 애나 먹었던 거예요. <laughs> 나는 휘파람 부를 줄 알았어. <laughs> 부를 줄 알으니까 어, 나는 콜라 맛젤리 할게요. 예, 예, 레알 닭젤입니다. 라볶이 과자 대 네거리, 네거리 캔디. 저는 네거리 캔디 많이 먹었습니다. 이 라볶이 이거는 조금 달짝지근 매콤한 거였거든요. 이거는 그 라면 과자에 넣으면 안 돼요. 이건, 이건 아니야. 우리가 아는 그 라면 과자는 알죠? 그 소대가리 그려져 있는 거. 근본이 없지 이건. 대단한 게 삼십 그램에 백삼십 칼로리네요. 오, 대단합니다. 하지만 네거리 캔디 누구나, 에, 맛있게 먹는, 가격도 백 원. 와, 씨, 요즘 백 원으로 뭐 할 수 있냐. 아무튼 네거리 캔디입니다. 고추 양념포 대 와다닥. 고추 양념포 이런 비린내 나는 거 잘 못 먹어가지고 양념포 맛있다고는 하더라고. 내 주변에서 많이 먹었어요 이거. 와다닥은 내가 진짜 마-, 좀 많이 먹었던 것 같아. 이거 콜라 맛 잘 먹었습니다. 와다닥 먹으면 꼭 지 아가리로 보여줌. 어, 맞아. 야, 소리 난다? 들어봐. <laughs> 아무튼 와다닥 어, 좀 잘, 잘 먹었습니다. 꺼벙, 어, 꺼벙이었나? 우리는? 깨돌이였지. 아, 깐돌이 맞아. 깐돌이, 깐돌이 맞아. 깐돌이야, 깐돌이. 아, 꾀돌이, 꾀돌이. 무슨 깐돌이야, 꾀돌이, 꾀돌이. 예, 그리고 찍자. 이것도 아까 전 그거랑 똑같아요.
찌, 찌짜가 아니라 찍자. <laughs> 찌짜 아니에요. 이거 파란색이라고 오해하지 마세요. 저는 찍자, 찌, 찍자가 맛있네요. 하... 마루가와 버블껌. 요거 이제 하나 딱 뜯어다가 애기리에다가 다 한 번에 넣어서 먹어야 그나마 껌스러운데 콩 쪽쪽 나눠 먹어야지 하면서 나누다 보면은 이거 족도 아니야 이거. 호박꿀 맛나. 솔직히 저희 때도 팔았어요. 먹기, 먹기도 했고 먹어봤는데 이건 너무 틀이에요. 이거는 저희 어머니 세대 그럽니다. 이거는 이건 아니야. 자, 아무튼 마루가 버블껌 맛있게 먹었습니다. 에너지 뭐야 이게? 근데 이거 처음 본다. 근데 네모스낵 특히나 이 불고기 맛 이거 존나 양념 세가지고 존나 맛있어요. 거기다 가격도 착하고 맛있었습니다. 에너지는 뭔지 모르겠네요. 미안합니다. 예. 이 맛기차콘 나는 이거 안 먹었어. 왜냐면 너무 맛없어 이거. 이거 그냥 밀가루 씹는 것 같아. 맥주 사탕, 야, 사탕 삼 대장 맥주, 콜라, 손바닥. 맥주 사탕 특! 이 하얀 부분 맛있어가지고 혀로 존내 긁다가 혀 아작남. <laughs> 아무튼 맥주 사탕 그래도 먹었습니다. 예. 미니벨 대 아 팡스타. 이 미니벨은 맛없어. 문방구나 이런 데보다는 슈퍼에서 팔았죠. 팡스타는 국룰입니다. 이게 살짝 그 꾀돌이랑 그 초코 합친 거예요. 맛있습니다. <laughs> 오이시! 야, 이거 상용환이 양파링인데 오이시가 이게 존나 작아요. 여러분들 이거 손가락 안에도 안 들어갈걸? 단짝 요거 이제 포도 맛이랑 딸기 맛이 있는데 이게 나만 그럴 수 있는데 전 아가리에 다 넣었습니다 한 번에. 왜냐면은 이 종이라서 부서지고 여름에 이거 주머니에 넣어두면 이거 다 녹아. 단짝은 처음 보고 짝꿍이지. 짝꿍이 먼저죠. 아, 여기 나왔네. 이 피네티 이렇게 음미하면서 이제 혀에다가 비비면서 먹으면은 가루같이 씹혀요. 이 싸구려 초콜릿이라. 그래도 맛있었습니다. 아무튼 그리고 아미노쿨. 나는 솔직히 냉, 냉동 안 된 걸 본 적이 없어. 무조건 방방 트램펄린이라고 하죠. 방방 타고 무조건 하나. 나입니다. 콘팡. 알았는데 안 먹었어요. 맛없어 보여. 와, 이게 그거죠. 우리 사이에서는 이게 저기 오브라이트라는 이름을 처음 들어보는데 테이프라고 그래요. 테이프. 이거 솔직히 맛없어요. 그냥 그냥 입심심해서 그냥 먹는 거지. 근데 아씨 너무 연, 연한데 맛이 해가지고 한 번에 다 씹어 먹었다가 존나 맛없어서 우에 한 적은 많아. 그게 오브라이트였습니다. 네. 둘 다 몰라. 뭐야 이거는 요즘 저기 막 트롤리에서 만드는 거고 이거는 모르겠어요. 이거는 뭐냐? 햄버거 젤리지. 아, 와, 쿠키속 초코. 아, 이거 진짜 존나 맛있어. 후자도 근데 맛있어. 이거 고소함에, 예, 고소함에, 이거 어포 계열의 고소함입니다. 고소함. 그리고 이건 다른 어포에 비해서 굉장히 부드러워요. 근데 나는 전자. 여기가 초코칩 쿠키 이거 백 원에다가 이거 꽤 깁니다. 한 요만해요. 십오 센티미터 정도에. 어, 꽤나 맛있게 먹었던 기억이 있어요. 초코짱. 어.
아하, 콜라볼. 추억의 케이크파이. 뭐 이건 안 먹었지. 이거 몰라. 이거는 이제 옛날에 추추. 근데 나는 이거 초코보다는 치즈가 더 맛있던 것 같아. 그 대신 치즈는 한 번 먹으면 질리지. 얘는 콜라볼입니다. 예. 맛있게 먹었던 기억이 있네요. 어, 호일 구기는 소리 맞아요. 지하대. 와, <laughs> 사이다 크림. 야, 이거 사이다 크림이라고. 요거 혓바닥으로 존나 빨아먹으면 돼요. 근데 여러분 이거 아세요? 이거 숟가락입니다. 자야는 이게 저거죠? 먹지도 않았어. 그냥 이거 누나 때나 먹었지. 아, 나오네. 라면 스낵류의 그 조상님. 근데 이거 존나 짭니다. 아, 이거 아셔야 돼요. 이거 존나 짜요. 그리고 이제 이거 다 먹고 이제 남은 부스러기 먹겠다고 한 번에 다 털어넣으면은 스프 존나 많이 남았거든. 그 존나 짜 진짜. 으악 하면서 개짜. 와. 하지만 스탬프 요거 저 맛으로 먹었어요. 옛날에는 이렇게 찍어 먹는 그 혀에다 찍어 먹는 그런 느낌도 있었지만 나 그냥 마, 맛으로 먹었어. 나는 그래도 개인적으로 많이 먹었던 거 이거 너무 짜서 안 먹었고 이 스탬프가 좀 맛있다고 하네요. 어, 스탬프 맛있어. 아, <laughs> 자강 두천. <laughs> 어, 이거 이거 야, 뼈다귀 사탕. 근데 뼈다귀 사탕도 요거 하얀색 많이 먹었지. 사이다양. 괜히 젖이 큰 게 아니야 여러분. 불량식품 이빠이 먹어봐. 어? 젖이 그냥 촥 하고 나온다니까. 근데 뭐 개인적으로 맛있다고 하면 전 별사탕보다는 뼈다귀가 그나마 맛있지 않나. 아, 쉣. 페인트 사탕. 아, 특히 이 파란색. 이 씨부레 하다가 네. <laughs> 이지랄. 어, 네. <laughs> 이거 지금 먹으면 이 부서져요. 아, 나 안 먹어. 옛날에는 먹었는데 누나가 사줘가지고 딱딱해. 너무 딱딱해. 페인트 사탕. 와, 줄넘기 젤리도 먹어봤는데 이거는 그렇게 맛있지 않아. 젤리계에 좀 하티어예요, 하티어. 하지만 우리 로만 닭강정, 속칭 닭껍질 닭강정. 이거 가격도 삼백 원인가 이백 원이었을걸? 전자레인지 넣어서 먹으면 와. 아무튼 로만입니다. 별 뽀빠이. 아, 뽀빠이는 솔직히 이거는 슈퍼 음식이었어요. 불량식품이 아니라. 달고나. 나 이거, 야, 이거 우리, 아, 요즘 애들은 못 느낄 그런 거다. 초등학교 체육대회. 체육대회 날 이거 트랙카 끌고 오는 거 있어요. 이거 뽑은 사람 특! 뽑을 땐 존나 좋음. 와! 하면서 막 날뛰어다녀. 막 누구 막 물고기 뽑고 누구 용 뽑고 막 난리는데 집에 가면 쓰레기. 이거 씨발 이거 몇 번 이렇게 쪽쪽 빨다가, 야, 이거 솔직히 이거 아가미 좀 빨다 <laughs> 버릴걸. 그냥 어그로야. 맛을 따지면 별뽀빠이지 않을까. 브이콘 아까 그거랑 똑같죠. 에낙.
아, 솔직히 둘 다, 둘 다 별론데. 그냥 브이콘으로 가죠. 에낙은 음, 난 별로 안 먹었던 것 같아. 에낙은 요즘도 팝니다, 이거는. 야, 볼라볼라 아직도 나오니? 이거 페인트 껌. 이거 볼라볼라 아시는 분, 이거, 이거 지금 포장지가 발려서 그런, 바뀌어서 그런데 옛날 거 있어. 오오오, 이거, 이거, 이거. 페인트 껌 이거 맛이 일 분 안에 <laughs> 사라집니다. 존나 신기해요. 다른 거 막 이제 와우나 이런 거는 좀 몇 분 가거든. 이거는 일 분 안에 페인트로 변해. 하지만 우리 본본. 아, 솔직히 본본 페레로샤 먹으라면 난 본본 먹을 것 같아. 아무튼 본본. 요즘 이거 감자알칩 지에스 이십오에서 팝니다. 근데 감자알칩은 진짜 그니까 하이 클래스, 최상위 클래스였지. 감자 이거 맛있어요. 자, 아무튼 자, 다음으로 가봅시다. 자, 그리고 새콤짱. 이것도 아마 이 슈퍼 음식일걸요? 감자 알칩이 좀 맛있습니다. 아폴로 대 쪼쪼. 쪼쪼도 많이 먹었던 것 같아. 콜라맛 많이 먹었던 것 같고. 근데 쪼쪼보단 아폴로지. 그 옛날에 이제 토론 주제가 하나가 초등학교 때 아폴로를 어떻게 먹냐. 나는 앞쪽 빨다가 여기 손잡이로 하고 뒤쪽 쓱 잡아당긴다. 난 반 멀고 반 먹는다. <laughs> 아니, 상남자 아니다. 두세 개 집어서 애, <laughs> 애게리에다가 씹어, 와그와그 씹어서 플라스틱 내뱉는다. <laughs> 나도 근데 실험을 해봤는데 씹먹은 다 못 먹어요. 안에 있는 거를 다 못 먹어. 왜냐면 그 이빨 자국 때문에 안에 갇혀가지고 못 나오는 애들이 있어서 좀 남기게 됩니다. 그래서 그냥 이렇게 빨아먹는 게 가장 좋았다. 예. 아폴로죠. 별사탕은 많이 봤는데 이거는 솔직히 별사탕 하면 뽀빠이 안에 들은 별사탕 이거밖에 생각 안 나요. 건빵. 나 이거 사 먹진 않았어. 맛없어. 그리고 존나 달아. 그냥 피자 뭐 합시다. 와! 씨팔 나왔다. 최강자지. 아니 최강자. 와, 존나 추억이네 이거. 껌 다 먹으면은 솔직히 껌은 둘째야. 이거 이거 가루 하면서 먹어야, 아, 가루가 달달 달짝지근하고 맛있습니다. 좋았던 적에 깨돌이는 뭐 저리 가세요. 초코는 이제 그 우리 초등학교의 빈츠. <laughs> 근데 멜짱 맛있습니다. 이것도 근데 내가 말했, 말했다시피 여기에 이제 젤리들은, 가격사 젤리들은 존나 달라붙어. 짜먹고 그려먹고 이거 나 이거 한 번 먹고 안 먹었던 것 같아. 왜냐면은 이거 존나 맛없어 이거 초콜릿. 하지만 큐티 요거 어 뿌릴 때 큐티 많이 먹었습니다. 네. 가루 와 종결 종결 나왔다. 종결. 어? 우리 착한 형님 세제껌은 가루보배가 있어. 어, 거기가 더 맛있어요. 가루껌 안 먹어. 아, 착하니 이거 삼백 원인가 이백 원에 세 개 들었죠. 맛도 존나 맛있어. 어, 어 손가락 쪽쪽 빨아 먹어야죠. 아, 아, 존나 맛있었습니다. 밭두렁. 아, 이것도 우리 세대는 아니에요. 이건 좀 더 올드하게 가야 됩니다. 우리 누나 세대로. 구십 년대 초반분들이 밭두렁 많이 먹었습니다. 예. 아, 피초짱 이거 많이 먹었죠. 이거 하니까 그거 생각나네. 여러분들 그거 알아요? 테이프껌? 이거 불량, 아, 여기 있다. <laughs> 야, 이거 이거 돌려가지고 어 알잖아. 어 우리 <laughs> 이거 고야 코끼리 뭐야. 이거 이거 많이 먹었지. 어 피추짱도 많이 먹었습니다. 근데 포장재가 좀 맛있게 변했네요. 씨씨 뭐야? 에이, 씨씨 이백은 이렇게 생기면 안 되지. 누가 이렇게 포장지 해줘요? 그냥 날것으로 줘야지. 뭐야? 왜 이래 이거? 오씨. 유두 흡착기 세트 뭐야 이거? <laughs> 아 이거 아닙니다. 아닙니다. 저 아닙니다. 예. 아무튼 씨씨는 이렇게 나와야죠. 이 말괄량이 표정 있고 어, 씨씨 요렇게 있어야 된다. 구성품. 옛날에는 은색이었던 것 같은데 그냥 어, 씨씨. 근데 포도 포보 맛있어 이것도. 아 근데 나는 씨씨가 어, 이빨이 존나 달라붙지만 씨씨가 저는 아시지 않나. 예. 근데 저는 우승은 전 착한이에요 여러분들. 우승은 착한이고 밀가루 음식을 좀 많이 좋아해가지고 나는 알감자칩, 감자알칩. 솔직히 씨씨 대 초코, 쿠키속 초코 하면은 나는 초코를 좀 더 많이 먹었어. 나 이거 학교 갈 때 다섯 개 기본으로 들고 갔어요. 와 이거 존나 맛있었는데 진짜. 로마 닭강정 대 멜짱. 아, 로만 닭강정이죠. 근데 이거 똥, 똥 뒤져요. <laughs> 이거, 이거 먹고 똥 싸면은 어, 착하니 꺼지세요 오이시. 아 네모스낵 대 아폴로. 아 나는 네모스낵이 너무 많. 이거 먹어봐야 돼 여러분. 불고기 맛 이거 무조건 먹어보세요. 아폴로 거품이야 이거 좀 솔직히. 네모스낵 뭘 묵은본이야. 피추짱 대 마루가 버블껌. 난 버블껌. 팡스타 대 먹는 테이프. 맛으로 따지면 팡스타지. 오브라이트 그래 맛있지 않아? 팡스타. 슈퍼. 아 이렇게 하면은 될 것 같아. 맥주 캔디 혼자 다 먹을 수 있어요. 네거리 캔디 나눠 먹어야 돼요. 먹을래요? 난 맥주 사탕 <laughs> 먹을래. 맥주 사탕으로 다 먹어야지. 아 꼬치제리도 맛있긴 한데 달라붙고 본본은 못 이겨. 본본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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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야 돼요 본본은. 어. 아미노쿨 우리 여름을 챙기전 책임져 주던 녀석입니다. 어. 뽀빠이가 어딜 비겨. 햄버거 젤리 사이다 크림 나 이거 많이 좋아했어요. 브이콘 페인트 사탕. 아, 당연히 페인트죠. 나 이거 좋았던 것 같아. 와다닥 닭전이죠. 아이쇼 피자는 뭐 듣도 보도 뭐. 아 솔직히 맛은 콜라맛 젤리예요. 맛은 콜라맛 젤리고 많이 시켜 먹은 적이 있습니다. 콜라볼도 구슬보배한테는 안 되죠. 예. 아미노쿨은 솔직히 좀 여름 한정이고 페인트 사탕은 사시사철 먹을 수 있기는 한데 나는 그 여름에 먹는 아미노쿨만큼 그 달짝지근한 게 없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이거 위에 쪽쪽 다 빨아먹잖아? 어? 쪽쪽 다 빨아먹으면 맹물 맛나 위에는. 그래서 그거 빨리 씹어 먹어야 돼. 그 다음 스테이지로 넘어가려면. 이게 뭐 좋네요. 껌이 더 많이 먹었던 것 같아. 이거는 내가 애들 나눠주는 거 좋아했거든. 이렇게 통 한 열 개 사가지고 뭐 일주일에 한 번씩 타가지고 애들 나눠주고 그랬어요. 마루가 껌 좋습니다. 이런 거 근데 구슬보배 사다가 잘못해가지고 뭐 소풍 가는데 구슬보배 넣었다? 가방에? 덜컹거리다가 뚜껑 열렸다? 아 그때 진짜 지랄 나는 겁니다 이제 진짜. 나는 깔끔하게 먹을 수 있던 콜라맛 젤리가 나은 것 같아요.
팡사 대 뼈다귀. 난 뼈다귀 사탕. 아, 쉣. 야, 이거는, 아, 나 근데 초코가 존나 맛있거든. 이거 먹어본 사람은 알 거예요. 이거 안에 초코도 존나 부드럽고 진짜 이렇게 흘러내려. 난 초코속. 아, 이거는 안 되겠다. 착하니 대 네모스낵. 아, 지금 근데 만약에 문방구점을 갔다 그러면은 착한이를 먹을 것 같아요. 어, 미안합니다. 네모스낵 맛있었는데 그래도 착한이를 먹을 것 같아요. 이거는 로만 닭강정 그 유일하게 고기가 들어간 거긴 하지만 그래도 본본이. 아, 난 본본이야. 보내줘야지 이제. 어, 닭강정도 아니야. 차라리 저거 할 때는 그 문방구 가서 떡볶이에다가 야끼만두 시키지. <laughs> 다음 와다닥 대 알감자칩, 감자알칩. 감자알칩을 전 좋아했어요, 와다닥보단. 뼈다귀 대 아미노쿨. 뼈다귀도 여기서 보내주자. 어, 아미노쿨이 더 맛있던 것 같아요. 착하니 대 콜라맛 젤리. 아, 착하니는 못 이긴다 야. 그래도 보노본 대 감자알칩. 보노본. 아, 근데 마루가는 맛은 있는 건 아니야. 어, 맛은 있는 건 아닌데 그냥 해자스럽다 이거지. 어, 나는 쿠키. 좀 아미노쿨 착하니. 그래도 맛은 착하니다. 아, 야, 초코게끼. 아, 야, 초코끼리 붙으면 안 되는데. 아, 아, 본본 많이 먹었지. 초코소 쿠키도 여기까지. 탁전. <laughs> 그래도 많이 먹었던 건, 아, 죄송합니다. 착한이지 않았나. 착하니. 당첨자는 이거죠. 랭킹 한번 봐볼까요? 아, 뭐야. 이거, 이거 얘네들 많이도 먹지도 않았어. 그냥 유일하게, 어? 아이, 모르네, 이거. 야, 착하니 어디 있어? 그렇지, 삼 위. 근데 니가 왜 여기 있냐? <laughs> 야, 니가 왜 여기 있어, 십새끼야. 어, 야, 큐티 그거 다 먹냐? 언제 어느 새에 다 먹고 앉았어. 중간에 바로 그냥 쓰레기 송행이야. 이거는 여기 비비면 안 돼. 아, 이게 왜 십일이냐. 일군 행님들 왜 이러냐 진짜. 얘들은 다 멸치야. 먹어보지도 않았어. 나 같은 돼지가 돼야 이런 이 근본의 맛을 이룰 수가 있지. 어? 요즘 그 식들은 뭐 먹냐? <laughs> 학교 나와가지고 엽떡 가겠지. 에이, 편의점 가서 마크 정식 먹어야지. 어? 우리 요즘 초등들 씨발. <laughs> 이런 거 하나 이제 먹어야지. 옛날에 초딩들은 주말에 아파트에서 아파트 모이는 장소가 있어요. 놀이터. 폭주족이라고 하죠. 폭주족. 자전거 하나씩 다 끌고 와가지고 자, 말 안 해도 모이고 이제 막 메이플 딱지하고 아폴로 하나 물고 어디 갈까 오늘 하면 산속으로 들어가거나 이제 막 진달래꽃 뒷꽁무니 따가지고 쪽쪽 빨아먹고 막 그랬지. 어? 여러분들 그 꽃 안 따먹었어요? 아, 그건 나만 그래? 내가 태안 출신인데 이거를 꼭지를 딴 다음에 뒤를 빨아먹으면은, 아, 이거 안 했어요? 어, 따서 뒤에 먹었어.
야, 근데 우리는 여러분들, 우리는 진짜 십 년 전만 해도 우리는 꽃 다 먹었잖아. 요즘 애들은 뭐냐, 맨날 어? 만나기는커녕. 아무튼 추억에 빠질 수 있는 그런 시간이었던 것 같네요. 예. 아련하다.
뚱뚱뚱뚱뚱뚱 써, 시, 써, 시, 빠라라라라라라 두두두두두두 두두두두두두 뚜루두두 뚜루뚜루뚜루뚜루뚜루뚜루뚜루뚜루 뚜루뚜루 뚜루뚜루 뚜룬 뚜룬 뚠 뚠 뚜룬 뚠 뚜두두 두두 뚜 뚜두.